여러분은 주변 사람들을 볼 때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얼마나 정확히 알아차리시나요? 겉모습만으로 그 사람의 본질을 판단하시나요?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관계를 맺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좋은 사람으로 보이기 마련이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순하고 어쩌면 조금 어리숙해 보이던 사람이 알고 보니 누구보다 단단하고 영리한 사람이었던 경험. 혹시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신가요? 이런 사람들과 지내다 보면 종종 당혹스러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항상 도움이 필요해 보이던 동료가 결정적인 순간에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때 말수가 적고 수줍어 보이던 이웃이 마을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리더가 되어 있을 때, 항상 미소 짓던 친구가 어려운 상황에서 가장 냉철한 판단을 내릴 때, 우리는 그제서야 그들의 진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이런 사람들은 결국 가장 큰 성공을 거두고 가장 많은 이득을 챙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은 그저 운이 좋았겠지라며 고개를 저을 뿐입니다. 하지만 과연 이것이 단순한 운일까요? 아닙니다. 이들에게는 특별한 비밀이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모든 상황을 자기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을까? 왜 모두가 저 사람의 의견에 귀 기울이는 걸까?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걸까? 이런 의문이 들었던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순해 보이지만 절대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이 특징들을 알게 된다면 여러분도 인간관계에서 한층 더 지혜롭게 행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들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함께 살펴보시죠. 순해 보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첫 번째 특징은 말을 아낄 줄 안다입니다. 이들은 마치 보석상인처럼 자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를 귀중한 보석처럼 다룹니다. 우리 주변의 대화를 한번 관찰해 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침묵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래서 생각을 정리하기도 전에 말을 내뱉고 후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침묵 속에서 힘을 발견합니다. 침묵은 금이요, 말은 은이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왜 우리 선조들은 침묵을 금에 비유했을까요? 그것은 말을 아끼는 사람에게서 묘한 매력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말수가 적은 사람이 갑자기 입을 열면 모두가 귀를 기울이게 됩니다. 그들의 말에는 무게가 실리고 한마디 한마디가 의미를 갖게 됩니다.
회의실에서 이런 장면을 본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내세우며 목소리를 높이는 동안 한쪽에서 조용히 듣고만 있던 사람이 갑자기 입을 열자 모든 사람이 귀를 기울이는 모습을, 그 한마디가 모든 논쟁을 정리하고 방향을 제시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말에 가치를 부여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모든 대화에 끼어들지 않고 모든 질문에 답하지 않으며 모든 주제에 의견을 내지 않습니다. 대신 정말 중요한 순간 자신이 확신하는 부분에서만 목소리를 냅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왜 희소한 것에 더 큰 가치를 부여할까요? 다이아몬드가 비싼 이유는 무엇인가요? 바로 희소성 때문입니다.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떠들어대는 사람의 말은 그 가치가 떨어지지만 신중하게 말하는 사람의 한마디는 보석처럼 빛납니다. 또한 침묵은 상대방에게 미묘한 심리적 효과를 줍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비어있는 공간을 채우려는 성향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침묵을 지키면 상대방은 그 공백을 자신의 말로 채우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는 자신도 모르게 더 많은 정보를 드러내게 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이런 심리를 잘 활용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자신의 생각을 완전히 정리한 후에야 말합니다. 그리고 그 말은 간결하면서도 핵심을 찌릅니다. 제 생각에는 이 방법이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이 한마디가 때로는 장황한 설명보다 더 강력한 설득력을 갖습니다. 말을 아끼는 것은 단순히 말을 적게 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가치 있는 말만 선별하여 하라는 의미입니다. 필요 없는 말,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말, 단순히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말은 과감히 생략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일상에서 이런 습관을 들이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대화 전에 잠시 멈추어 이 말이 정말 필요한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모든 대화에 참여하려 하기보다는 가끔은 조용히 관찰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순간에만 목소리를 내보세요. 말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존재감도 함께 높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말을 아낌으로써 오히려 더 큰 존재감을 드러내고 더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침묵이 주는 힘을 발견하고 말의 가치를 높이는 지혜를 기르는 것. 그것이 바로 만만하지 않은 사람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순해 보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은 자신의 재능을 숨길 줄 안다입니다. 이들은 마치 숨겨진 보물처럼 자신의 능력을 감추고 있다가 필요한 순간에만 조금씩 꺼내 보입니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끊임없이 과시하는 사람과 자신의 능력을 조용히 숨기는 사람입니다. 전자는 단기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지만 후자는 장기적으로 더 큰 신뢰와 존경을 얻습니다. 왜 뛰어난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을 숨기는 걸까요? 인간 심리의 깊은 곳에는 높은 곳에 있는 것은 끌어내리고 싶다는 본능이 있습니다. 누군가 자신보다 뛰어나다고 느껴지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그 사람의 단점을 찾거나 성공을 깎아내리려 합니다. 그건 운이 좋았던 거야. 배경이 있으니까 그렇지라는 식으로 말이죠. 영리한 사람들은 이런 인간의 심리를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지 않고 오히려 때로는 일부러 평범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겸손함을 넘어선 전략적 선택입니다. 이런 접근법의 효과는 놀랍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보다 뛰어나 보이는 사람에게는 방어적이 되지만 자신과 비슷하거나 도움이 필요해 보이는 사람에게는 마음을 열고 도움을 주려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벤자민 프랭클린 효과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우리가 도움을 준 사람을 더 좋아하게 된다는 것이죠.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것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 한마디로 상대방의 마음을 열게 만들고 그 과정에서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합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도움을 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인간관계에 깊은 신뢰를 쌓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 속 위대한 지도자들도 이런 전략을 활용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모든 능력을 한꺼번에 보여주지 않고 상황에 따라 필요한 능력만 드러냈습니다. 이런 접근법은 주변 사람들에게 아직 보여주지 않은 더 많은 능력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을 숨기는 것은 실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고 자랑한 사람이 작은 실수를 하면 그 실수는 더 크게 부각됩니다.
반면 자신의 능력을 겸손하게 표현한 사람의 실수는 더 너그럽게 용서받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런 사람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진짜 능력을 발휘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느끼는 감동의 크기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하고 평범해 보이던 사람이 위기 상황에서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줄 때 그 임팩트는 훨씬 더 강력합니다. 여러분도 모든 상황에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한 발 물러서서 듣는 자세를 취하고 자신의 재능을 적절한 순간에 적절한 방식으로 보여주는 지혜를 기르세요. 그것이 장기적으로 더 큰 성공과 신뢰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자신의 재능을 숨기는 것, 그것은 자신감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더 큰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진정으로 자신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그것을 끊임없이 증명할 필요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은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식으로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며 그것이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하도록 만드는 지혜를 갖추고 있습니다. 순해 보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세 번째 특징은 맞는 말도 불쾌할 것 같다면 하지 않는다입니다. 이들은 진실과 배려 사이에서 놀라운 균형 감각을 보여줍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흔히 솔직함을 미덕으로 여깁니다. 진실은 언제나 말해야 한다. 옳은 말은 해야 한다는 가르침을 받으며 자랐죠. 하지만 모든 진실이 모든 순간에 말해져야 하는 것일까요? 지혜로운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압니다. 진실이라는 칼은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적절하게 사용하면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발전시키는 도구가 되지만 잘못 사용하면 깊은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파괴하는 무기가 됩니다. 현명한 사람들은 말을 하기 전에 세 가지 질문을 자신에게 던집니다. 이 말이 진실인가? 이 말이 필요한가? 이 말이 친절한가? 이 세 가지 질문 중 하나라도 아니오라는 답이 나온다면 그들은 그 말을 하지 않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인간관계에서 정직은 중요한 가치지만 그것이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뛰어넘을 때는 오히려 무례함으로 변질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언제 말해야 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아는 것에 있습니다. 특히 공개적인 자리에서 상대방의 실수나 단점을 지적하는 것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그것이 아무리 맞는 말이라 해도 공개적인 지적은 상대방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필요하다면 개인적으로 조용히 조언을 건네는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런 태도가 단순히 비겁함이나 갈등 회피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깊은 인간 이해와 관계의 지혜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모든 진실이 즉시 말해져야 하는 것은 아니며 때로는 시간과 장소, 방법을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구 관계에서도 무조건적인 솔직함보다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진실성이 더 중요합니다. 신뢰가 쌓이고 충분한 시간이 흘렀을 때, 그리고 상대방이 정말 조언을 구할 때, 비로소 솔직한 의견을 표현하는 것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내가 지금 이 말을 해서 얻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항상 자문합니다. 만약 그 대답이 단지 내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서 또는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면 그들은 그 말을 삼킵니다. 상대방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거나 관계를 발전시킬 때만 솔직한 의견을 조심스럽게 표현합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말을 하기 전에 잠시 멈추고 생각해 보세요. 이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 이 말이 꼭 필요한 말일까? 더 나은 표현 방식은 없을까? 이런 질문들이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한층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맞는 말도 때로는 하지 않는 지혜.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깊은 인간 이해와 배려에서 나오는 진정한 강함입니다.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고 관계의 장기적 건강을 생각하는 이런 태도가 결국 더 깊은 신뢰와 존경을 얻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순해 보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네 번째 특징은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는다입니다. 이들은 대화에서 경청의 힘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대화 중에 자신의 말을 가로막히거나 중간에 끊기면 누구나 불쾌한 감정을 느낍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이 존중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말을 끊는 행위는 그 존중을 깨뜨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 단순하지만 강력한 원칙을 철저히 지킵니다. 그들은 상대방이 말을 마칠 때까지 인내심을 갖고 기다립니다. 비록 동의하지 않더라도 반박하고 싶은 충동이 있더라도 말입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 깊은 인간 존중의 표현입니다. 말을 끊는 행위에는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대화를 가로막는 경우도 있지만 상대가 말하는 동안 계속 끼어들거나 스마트폰을 보거나 다른 생각에 빠져 있는 것도 일종의 대화 단절입니다.
진정한 경청자는 이 모든 형태의 방해를 꺼두고 온전히 상대방의 말에 집중합니다. 놀라운 것은 경청의 힘입니다. 우리는 흔히 말을 잘하는 것이 대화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잘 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경청은 상대방에게 당신은 중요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가치가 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것은 어떤 말보다도 강력한 신뢰 구축의 도구입니다. 성공한 협상가들, 리더들, 상담가들이 공통적으로 가진 능력이 바로 이 경청의 기술입니다. 그들은 말을 통해 상대를 설득하기 전에 먼저 들음으로써 상대의 마음을 엽니다. 상대방이 완전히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기회를 주었을 때 그제서야 상대는 다른 의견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또한 경청은 정보 수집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기도 합니다. 말을 끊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면 그 사람의 생각, 감정, 동기, 필요 등 귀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는 나중에 더 효과적으로 소통하고 관계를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만약 정말 중요한 일로 대화를 중단해야 한다면 그들은 먼저 양해를 구합니다. 죄송합니다만 잠시 말씀을 중단해도 될까요? 중요한 점을 짚고 싶습니다와 같은 방식으로 예의를 갖추는 것이죠. 이런 작은 배려가 상대방의 자존감을 지키고 대화의 질을 높입니다. 여러분도 다음 대화에서 이 원칙을 시도해 보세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고 그 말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정리한 후에 응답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 습관은 여러분의 대인관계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는 것. 이 단순한 원칙이 인간관계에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지 직접 경험해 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예의를 넘어 상대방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이해하려는 깊은 인간의 표현입니다. 순해 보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다섯 번째 특징은 바보 같아 보여도 눈치 빠르다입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세상 물정 모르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주변 상황과 사람들의 감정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읽어냅니다. 우리 주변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는 조금 어수룩해 보이고 도움이 필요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이 얼마나 예리한 통찰력을 가졌는지 깨닫게 됩니다. 그들은 결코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거나 선을 넘는 실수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그들이 상대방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특별한 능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말로 표현되지 않는 미묘한 신호들, 표정의 작은 변화, 목소리의 톤, 몸짓의 뉘앙스를 포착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런 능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오랜 관찰과 경험을 통해 발달시킨 기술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진짜 감정과 생각을 말로 다 표현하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의사소통에서 언어적 요소는 전체 메시지의 7%에 불과하고 나머지는 목소리 톤 38%와 비언어적 신호 55%를 통해 전달된다고 합니다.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 93%의 숨겨진 메시지를 읽어내는데 능숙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대화에 참여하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상대방이 고민을 털어놓으면 그들은 마치 그 고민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처럼 정확히 공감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런 기분이 드는 건 당연해요 라고 말하는데 그 한마디가 정확히 상대방의 마음을 짚어냅니다. 이것은 단순한 운이 아니라 상대의 감정 상태를 정확히 읽어낸 결과입니다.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또한 집단의 역학관계와 분위기를 파악하는 데도 뛰어납니다. 누가 실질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지, 누가 누구와 가까운지, 어떤 주제가 민감한지를 직관적으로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적절한 때에 적절한 말을 하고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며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상황을 이끌어갑니다. 이런 능력은 특히 위기 상황에서 빛을 발합니다. 긴장된 분위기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황하거나 감정적으로 반응할 때 이들은 침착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최적의 대응을 합니다. 그들은 누가 화가 났는지, 누구의 자존심이 상했는지, 어떤 해결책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지를 직감적으로 알아냅니다. 눈치가 빠르다는 것은 단순히 남의 기분을 맞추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대와 상황을 정확히 읽고 가장 효과적인 대응을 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파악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최선의 결정을 내립니다. 그들은 겉으로는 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주변의 모든 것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런 능력이 인간관계에서 강력한 무기가 되어 결국 많은 사람들의 신뢰와 존경을 얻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순해 보이지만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여섯 번째 특징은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밝히지 않는다입니다. 이들은 모든 상황에서 여지를 남기는 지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의견 차이로 인해 사람들 사이에 파벌이 형성되고 때로는 깊은 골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순해 보이지만 내면이 강한 사람들은 특별한 전략을 구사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의견을 명확하게 드러내지 않고 모호한 태도를 취하거나 상황에 적합한 대답을 선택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자신의 속내를 완전히 드러내면 나중에 입장을 바꾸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한번 강하게 주장한 의견은 나중에 철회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상 일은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 확고한 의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더 많은 정보를 접하면서 생각이 바뀐 경험 말입니다. 하지만 이미 주변 사람들에게 강하게 의견을 표명했다면 입장을 바꾸는 것이 매우 어색하고 불편해집니다. 지혜로운 사람들은 이런 함정을 피하는 법을 압니다. 그들은 절대로, 반드시, 항상, 절대 아니다와 같은 단정적인 표현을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럴 수도 있겠네요. 한 가지 관점에서는 그렇습니다만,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보입니다와 같이 여지를 남기는 표현을 선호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우유부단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매우 전략적인 선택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오늘의 동맹이 내일의 적이 될 수도 있고 오늘의 적이 내일의 협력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확신에 찬 목소리로 비난했던 사람과 내일 함께 일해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나이가 들수록 많은 사람들이 절대라는 단어를 조심스럽게 사용하게 됩니다. 그것은 경험을 통해 세상의 불확실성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모든 것이 흑과 백으로 명확히 구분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사이에 무수히 많은 회색지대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더구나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은 시간에 따라 변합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10년 전의 여러분과 지금의 여러분은 얼마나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그때 강하게 주장했던 의견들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한가요? 지혜로운 삶을 위해서는 모든 상황에서 여지를 남겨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의견을 너무 명확하게 밝혀 스스로를 한 구석에 가두지 않는 것이 현명한 전략입니다. 이것은 비겁함이 아니라 유연함이며 우유부단함이 아니라 전략적 사고입니다. 특히 여러 사람이 모인 자리에서 민감한 주제가 나왔을 때 지혜로운 사람들은 한쪽에 서서 강하게 주장하기보다는 다양한 관점을 인정하고 중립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그들은 이것도 맞고 저것도 일리가 있네요 라는 식으로 대화를 이끌어갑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더 많은 사람들의 존중을 받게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의견을 무조건 밀어붙이는 사람보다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람에게 더 큰 신뢰를 보내기 마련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대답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질문에 답할 필요도, 모든 논쟁에 참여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적절히 감추는 것, 그것이 진정한 지혜의 시작입니다. 이런 접근법은 단순히 갈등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큰 그림을 보고 장기적인 관계와 목표를 위해 현명하게 행동하는 전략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밝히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더 많은 가능성과 기회를 열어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순해 보이지만 절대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의 6가지 특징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말을 아낄 줄 알고 자신의 재능을 숨길 줄 알며 맞는 말도 불쾌할 것 같다면 하지 않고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으며 바보 같아 보여도 눈치가 빠르고 자신의 의견을 명확히 밝히지 않는 이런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셨나요? 이들이 가진 특징은 단순한 처세술이 아닌 삶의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상대방을 이해하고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기보다 상대의 감정을 배려하며 모든 상황에서 여지를 남기는 유연함을 보여줍니다. 이런 태도는 단기적으로는 눈에 띄지 않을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깊은 신뢰와 존경을 얻게 됩니다. 삶은 마치 강물과 같습니다. 물은 결코 바위와 싸우지 않고 부드럽게 돌아 흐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장 단단한 바위도 물의 지속적인 힘에 의해 모습이 바뀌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드러움 속에 담긴 강인함의 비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배운 6가지 특징을 일상에 적용해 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 여러분의 인간관계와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을 알고 계시거나 직접 경험해 보신 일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